시작되고 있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박사의 발골 첫 시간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먼저 2플러스짜리 한우 암소 2풀짜리인데 예, 하향 맞은 거예요. 하향이란 것은 무엇이냐? 원래 2풀짜리 등급을 찍어야 되는데 나이가 좀 많이 먹었다거나 조금 하자가 있어서 1등급으로 하향을 맞은 게 되겠습니다. 예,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 전화번호로 주시면은 고기는 언제든지 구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네.
한번 출연하세요. 일단 형님한테 보내줘야 되니까. 자, 그러면 등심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한우 암소 1등급입니다만은 투뿔 같은 1등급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전화번호가 거꾸로 보이냐? 저기서 보면 거꾸로 보이는데?
번호가요?
전화번호가.
제가 들고 찍을까요, 소리를?
아니, 이따가 찍을 때만 찍으면 되지. 네, 전화로 주시면은 제가 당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당일 화물로 보내드리고, 내일 드셔도 될 것 같으면은 택배비만 지불하시면 택배로 전국 어디든지 고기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작업한 것은 오늘 제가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일정 시간 숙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숙성한 후에 보내드리고요. 오늘 드시고 싶거나 내일 드시고 싶으시면 안에 제가 숙성이 완료된 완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우 암소 등심 작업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보면은, 자, 카메라 갖고 와서 보세요. 이렇게 연골이라고 합니다. 연골. 장갑 벗어. 너는 괜찮아. 너는 일 안 해도 돼. 저희 직원이 다쳐가지고 돌리는 게 없어.
돌리는 게 없네요.
아니, 그럼 안 되겠다. 그대로 찍어야지. 그대로 놓고 자, 이게 보시면은 연골이 살아있습니다. 이 연골이 살아있다는 것은 사람들도, 이게 바로 연골입니다. 연골이 살아있다는 것. 사람들도 나이를 먹으면 골다공증 걸리듯이, 연골이 없어집니다. 이 연골이 없어지는데, 소도 나이가 젊은 소들, 어린 소들은 이렇게 연골이 살아있습니다. 그러면은 연골을 살아있는 소들은 굉장히 부드럽다는 소리죠. 연골에 붙어있는 뼈들, 등심 뼈들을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시다가 연골이나 뼈가 씹히시면은 이빨 나가버리면 저희가 책임 못 지기 때문에 확실하게 연골뼈나 갈비뼈들은 제거를 먼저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그 컨텐츠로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고요. 정확하게 지금 시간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날마다 제가 작업을 하는데, 작업 그리고 최상의 질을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볼 거고요. 그 창업이나 식당 창업, 정육식당, 특히 이제 저희는 뭐 한식집 창업한다고 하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곤란하고요. 정육식당이라든가 정육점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하시면 제가 최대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 도와드리고, 가까운 분들 동부 6권, 저희 여기는 벌교입니다. 벌교읍. 벌교읍에 있는 판매장인데요. 이웃 쪽에 또 정육식당이 있으니까 정육식당에서 뭐 먹방이라든가 한우 먹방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콘텐츠로 앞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잘하죠? 뭐 많이 해본 것 같죠? 네. 자, 먼저 등심 위쪽에 있는 이 덧살을 먼저 떼어냅니다. 덧살은 뭐 다짐육이라든가 양지, 뭐 장조림, 그리고 또 뭐 육개장 하셔도 관계없는 부위인데요. 부위용으로는 드실 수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떼어내 버립니다. 아, 고기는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이 덧살에도 마블링이 박혔네요. 그리고 이 등심 위쪽에 붙어있는 이 멍게살, 멍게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게 멍게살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명칭들. 자, 축산을 하신 분들은 옛날에는 좀, 요즘에는 많은 지식들이 있고 인터넷이 발달해서 그 교육들도 많이 받으시고, 우리 그 관공서에서 요즘에 교육들, 뭐 신규 교육부터 해서 기존 사업자 교육까지 많은 교육들로 인해서 이제 지식들이 많이 늘어났지만 옛날 명칭이 정확한 명칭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정확한 명칭들이 나오고요. 옛날에 무식에서 생긴 대로 그냥 많이 이름을 붙였어요. 부위별로. 새우같이 생겼으면 새우살, 낙엽같이 생겼으면 낙엽살, 뭐 부채 모양의 뼈가 있으면 부채뼈, 부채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전화 와버렸습니다. 전화 잠깐 받고 계속 할게요. 잠시만요. 각시한테 전화 와버렸습니다. 여보세요? 나 방송 중이야. 빨리 말해. 빨리 말해봐. 뭐. 나 문자로 일단 보내놔봐. 내가 다시 전화할게. 나 방송 중이니까 지금에. 아, 죄송합니다. 돈 보내라고 그래요. 메아리 되니까. 죽었으니까 소니까 메아리니까요. 네. 일단은 이 멍게살도 구이용으로 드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멍게살도 벗겨냅니다. 보세요. 어서 오세요. 네, 그리고 다 삶아갖고 갖고 온 겁니다. 네, 바로 뭐 술안주로 좋습니다. 그래서 하시면 되고요.
요거 안 썰으셨어?
네, 썰어 바로 드실 거면 제가 썰어드릴게요. 하나만 드실 때 바로 써시면 돼요. 이건 편지 머리, 제가 돼지 잡은 머리로 바로 눌러가지고 갖고 온 거. 어제 삶아갖고 왔죠? 네. 이것은 바로 좀 썰어드리고 드신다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삶은 머리라서 이것도 필요하시면 잘 잘하시고요. 이쪽 하시죠. 그리고요. 이쪽 하시죠. 네, 이렇게 혼자 안 되는 안 되지요? 다시 썰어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거 드실 때 썰어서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육을 네. 판매했고, 자, 계속해서 등심 작업. 자, 등심 작업 같은 경우는 빨리 하면 15분에서 20분 정도면 정형 다 성형해서 까지 완료할 수 있습니다만, 저는 이제 또 보여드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천천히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방이 요즘에는 소 지방이 분해가 잘 안 된다고 해서 안 좋아하십니다. 근데 외국 사람들 같이 소고기를 주식으로 날마다 드시는 분들한테 해당되는 이야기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식 드시는 분들은 밥을 많이 드시죠. 그렇기 때문에 소고기는 적게 상관없이 대체적으로 보편적으로 소고기가 비싸기 때문에 못 먹어요. 그죠?
그렇죠.
네. 어제 소고기 많이 먹었죠?
아우, 맛있던데요.
네, 어제 여자 2명, 남자 2명이서 거의 한 두 근 정도를 씹어버린 걸로. 네.
네.
맛이 있었습니까, 진짜로? 뭐 먹었습니까?
꽃등심이랑 앞등살을 네, 먹었죠.
꽃등심은 지금 하고 작업하고 있는 것이 꽃등심이죠.
네.
예. 업진살은 보통 업진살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업진살은 그 옛날 무식에서 사람들이 갈비 옆에 엎어져 있다 해서 양지에 원래 붙어있는 부위인데 엎어져 있다 해서 업진살이에요. 예. 부채같이 생겼으면 부채살, 낙엽같이 생겼으면 그렇지요.
낙엽살.
잘하네. 예, 무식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이름을 붙였답니다. 업진살은 갈비살하고 맛이 가장 비슷하고 단맛이 많이 납니다. 단맛이 나던가요?
많이 났죠?
많이 나요?
네, 고소한 맛도 많이 났고.
설탕 뿌려 없는 것 같구만. 자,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기름을 걷어줍니다. 그리고 한 바퀴 돌려준 다음에, 자, 투뿔짜리, 원래 투뿔, 원뿔에서 투뿔짜리 마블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블링 좀 더 가까이 와야지 보이겠는데. 오케이. 네, 마블링. 자, 이 정도의 마블링이, 예, 이 정도 이렇게 보여야 됩니까? 예, 이게 살치살입니다. 등심에서는 최고 맛있는 부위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3대, 예, 소에는 3대 로스 부위, 뭐 황제살, 새우살 이런 일부 만들어진 부위면이고요. 보통 살치살과 안창살, 살치살 세 가지를 3대 최고 부위라고 말들을 합니다. 여기도 이것도 양지로 쓰는 겁니다. 방금 띄워낸 것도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삼각양지가 붙어 있어요. 삼각양지는 또 떼어냅니다. 삼각양지는 기름을 쳐서 국거리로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조금 숨어있는 살, 요 살도 굉장히 맛있는 살치살하고 거의 붙어있는 살인데요. 요거는 뭐 살치살로 판매하셔도 되지만은 저희는 거즘 뭐 이거는 등심하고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살도 굉장히 맛있는 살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부위들. 전화번호 한번 보여주세요. 전화번호 한번 보여주시고 전화 주시면은 당일 드실 분들, 뭐 그 다음날 드실 분들 바로 택배, 전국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정확히 절반을 나눠줍니다. 자, 정확히 절반 나누고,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고기는 가운데 조금 알지방이 좀 박혀서 근데 이건 좀 이따 다 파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살치살 분리, 이게 윗등심 쪽, 요거의 아랫등심 쪽이 되겠습니다. 윗등심 쪽에서 먼저 살치살, 자, 중요하니까요. 요건 조금 신중을 기해서 분리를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등심이 툭불짜리 거의 등심이기 때문에 이거는 신중을 기해서 조금, 뒤틀이 안 좋으면은 살치를 조금만 뜹니다만은 이거는 뒤틀이 아주 1등급 치고는 최상 1등급이기 때문에 살치살을 조금, 보통 한 1.8kg에서 2.5kg, 1.5kg에서 2.8kg, 좀 큰 소는 2kg까지 뛰는데 요것도 요 정도 뛰면 한 2kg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름 쳐가지고 2kg 정도 나와야지 또 이 가격에 맞는 소가 나올 건데요. 기름 안 치고 달면은 한 2.5kg에서 3kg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살치살입니다. 카메라에 이 살치살 마블링 보이시죠? 굉장히 좋은, 조명이 조금 어둡다. 그래서 2.1kg면은 기름 다 이렇게 좀 치어내고 하면 1.8kg 정도 나가겠네요. 2.1kg 정도 나가네요. 자, 살치살까지 완성이 됐고요. 이제는 기름만 쳐내고, 안에 기름이 너무 많으면 등심이 인기가 없는 이유가 기름이 많다고 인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등심들은 소고기의 꽃은 정말 꽃등심입니다. 꽃등심이 가장 많이 나오는 부위에서 저렴하게 소비자들이 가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부위이기도 하지만은 도톰하게 썰어서 미디움, 레어 블루 이 정도 구워서 드시면은 등심같이 맛있는 부위가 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소비자들이 입맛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주 부드러운 걸 찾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부드러우면서도 고소하게 드실 수 있는 부위가 등심이 나는 가장 맛있다고 자부를 하는 여러 가지 맛을 느끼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부를 하는 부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등심은 손질을 하게 되겠습니다. 기름을 최대한 제거를 해줘야지 드실 때 또 맛있게 편하게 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기름을 좀 꼼꼼히 제거를 해 주고요. 속기름까지, 안에 있는 기름까지 제거를 해 주겠습니다. 오늘 첫 방송을 시작으로 해서 계속해서 시간대를 정해서 저희가 작업하는 방법부터 창업에 도움이 되는 정보 있으면은 전해 드릴 거고요. 자, 이게 가운데 너무 기름이 많기 때문에 가운데 기름을 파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기름을 이렇게 파내버리면 훨씬 먹을 때 부담 없이, 자, 이렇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빵 뚫렸죠? 이렇게 해서 숙성을 시키면 이 뚫린 부분이 보이십니까? 네, 뚫린 부분이 붙습니다. 지기 살들끼리 뭐 재생이 돼서 붙는 건 아니지만은 숙성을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살들끼리 붙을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습니다. 숙성하는 방법은 따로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은 숙성하는 방법, 뭐 건식 숙성이라든가 습식 숙성, 발음 안 된다. 건식 숙성, 여러 가지 숙성 방법이 있어요. 자기한테 맞는 숙성 방식을 선택해서 밑에 지방은 아직까지 그 숙성에 대한 그런 그 인식들이 많이 없습니다. 요즘은 그래도 숙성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긴 아시더라고요. 근데 윗지방에서는 숙성에 대한 중요성, 또 숙성을 해서 판매하는 그 음식점들이 많이 생겨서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숙성하는 방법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또 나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또 제가 아는 부분에 있어서까지는 알려드리고, 제가 약 한 거짓말 좀 보태면 한 100일까지 숙성시켜 봤어요. 100일, 한 세 달 넘게까지도 숙성시켜 봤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이 소의 그 맛이 고기 자체가 없어집니다. 완전히 예, 제가 정확하게는 뭐 한 80일 이상은 시켜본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숙성을 시켜서 3달 정도 놔두면은 보통은 못 먹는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숙성시켜서 바람이 통하지 않게 진공하고 하면은 입에 넣으면 녹습니다. 녹아. 이빨 없으신 분들도 드실 수 있을 만큼 등급에 상관없이 숙성만 잘 시키면, 예, 잘 먹기 때문에 요즘에는 등급이 이렇게 지금 제가 잡고 있는 뭐 이렇게 1등급, 원뿔, 뭐 투뿔짜리 최상등급의 등급을 굳이 안 드셔도 기름 없는 어떤 숙성을 잘 시켜서 드시면은 2나 3 이렇게 등급 안 좋은 소들도 나이만 젊으면, 예, 굉장히 또 맛있게, 예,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윗등심 쪽 두 개가 끝났고요. 아랫등심 쪽은 남아있네요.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습니다만은 뭐 숙성 방식이라든가 사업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저도 굉장히 뭐 올해는 안 됐습니다만은 한 20년 가까이 축산업을 하다 보니까 알고 하시면 별로 어려운 부분이 없는데 모르고 덤비시면 이것도 굉장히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시행착오 안 겪으셔도 특히 뭐 물건 같은 경우나 작업 같은 경우는 동영상으로만 보셔도 좀 손기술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직접 해 보시다 보면 뭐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무조건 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손기술 같은 경우는 특히 그렇고요. 저도 뭐 처음부터 이렇게 다 작업을 소를 잡고 뭐 작업을 하고 그런 건 아니고, 처음에는 저도 처음 정육점 처음 시작했을 때 20여 년, 한 18년 정도 됐겠네요. 시작했을 때는 작업할 줄 하나도 몰랐습니다. 그냥 받아서 쓸지만 알았는데 이제는 뭐 하다 보니까 도축장 가서 제가 도축도 다 하고 살아있는 소, 돼지 뭐 다 작업하고요. 축산물 뭐 닭, 오리까지 다 발골해서 지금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제가 직접 골라서 작업해서 또 숙성해서 판매를 하니까 손님들한테는 다 맛으로는 인정을 받는 것 같아요. 뭐 가격 면에서도 제가 직접 1차 작업을 다 하기 때문에 작업돼서 오는 부분이 아니고 제가 작업을 다 해서 공급을 하기 때문에 가격도 그렇게 비싸다는 소리를 듣지를 않습니다. 뭐 수도권 지방 같은 경우는 이런 좋은 등급의 등심 같은 경우 식당 가서 드시면은 뭐 1인분에 뭐 기본적으로 1인분에 뭐 35,000원, 좀 비싼 데는 1인분에 뭐 55,000원까지. 그러면 둘이 가서 3인분 먹으면 뭐 이것저것 밥 먹고 어쩌고 하면 20만원 나온다는 소린데, 어제 너희서 5명이서 충분히 먹었을 때 얼마나치 사갔어요? 어제?
6만 원 어치 사갔죠?
6만원어치 사갔죠.
네.
보시면은 대충 5명, 5분 정도 이렇게 드실 때 한 6만원어치, 4인분 기준에서 한 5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뭐 이렇게 소고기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아무리 맛있어도 많이 드실 수 있는 부위는 아닙니다. 근데 집에서 그 정도 가격이면 삼겹살도 한 4분 드시려면 한 두 근 정도는 사신다 하면 요즘 기준으로 봤을 때 한 3만원 가까이 하니까 절대 소가 이렇게 한우의 가격이 비싼 가격은 아닙니다. 근데 식당 가서는 이제 편하게 드시다 보면 그만큼 그 옆에 붙는 서비스 비용들이 많기 때문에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거고요. 절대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다는 거 좀 아시면 되겠고요. 자, 이 정도로 해서 등심 작업은 끝난 것 같습니다. 윗등심, 아랫등심 다 나왔고요. 저는 보관을 할 때 이제 한 4등분 정도 내서 제가 그때그때 숙성이 다 됐을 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드시고 싶은 부위가 있으면 전 뭐 날마다 작업을 거의 하는, 일요일 날이나 금요일 빼고는 날마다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떤 부위든 다 드실 수가 있으니까요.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항상 제가 고민하는 것이지만 제가 돈 받지 않습니다. 창업 컨설팅 해드리고 뭐 컨설팅 뭐 이렇게 거창하게 컨설팅까지는 아니어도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 알려드리고 하실 때 또 조심하셔야 될 것들, 또 먼저 요즘에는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고 특히 먹거리에 있어서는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을 쓰셔야 될 부분들이 이렇게 위생이라든가 드셨을 때 절대로 탈이 나지 않을 정도의 작업을 하시면서 위생 같은 것도 꼭 지켜주실 분들, 위생교육 가시면 뭐 그런 건 다 필드에서 뛰다 보면 그런 걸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뭐 간단한 부분부터 가까운 곳이면 저랑 같이 뭐 구매도 같이 하시고 여러 가지 뭐 더 좋은 사업 방안 있으면 같이 만나서 차 한잔 하시고 같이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참고로 저는 정육점을 한 두 군데 정도 운영하면서 형님하고 같이 또 정육식당도 운영을 하기 때문에 소고기나 돼지고기 뭐 원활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뭐 소뿐만 아니고 돼지 작업하는 모습들도 보여드리면서 전화 주시면은 싱싱한 돼지고기, 소고기, 우수 축산물들을 맛있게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방금 작업한 한우 등심입니다. 굉장히 마블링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름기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등심 작업을 끝냈고요. 자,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투뿔짜리 아래쪽 등심인데 투뿔짜리 등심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등심 4개가 나왔고, 자, 이런 부위들 살치살 나왔고요. 양지, 멍게살, 이거는 덧살, 또 살치살까지 이렇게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등심만 간단히 작업을 하고요. 필요하신 부분들 있으면은 전화번호 한번 보시고 010-4977-6491입니다. 구독 꼭 남겨주시고 좋아요 남겨주시고 계속해서 제가 그 알람 맞춰 놓으시면 제 작업하면은 이 알람 가지요?
가지요.
예, 그러면 계속해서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최고의 품질과 맛으로 이 오박사가 작업한 고기도 여러분들 입맛을 사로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내일 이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